네가 어디 있든 간에 이걸 명심해. 너의 인생을 반토막 낸 건 네 반항심 때문이라고.
아니요, 아니에요.
반항심 때문이야. 네가 겨울 철길에서 얼어 죽을 때 이걸 명심해. 날 탓하지 말고.
전 아버지 탓하는 게 아니에요.
아, 난 내 딴 일로 나 그런 얘기 듣기 싫다.
제 말이 그 말이라고요, 아버지.
너는 내 등에 칼을 꽂고 싶어하는 거 알아. 내가 그걸 모를 줄 알고.
알았어요. 그럼 위선 떨지 말고 솔직하게 까놓고 얘기를 해봅시다.
야, 삐!
여기도요. 미쳤어! 건드리지 마!
그게 뭔데?
이게 뭔지 아주 잘 아실 텐데요.
본 적도 없다.
그럼 뭐 쥐새끼들이 이런 걸 지하실에 갖다 둬요? 이걸로 뭐 하시려고요? 뭐 영웅이라도 되어보시려고요? 그럼 제가 아버지한테 미안해할 것 같으셨나?
들어본 적도 없어.
그래봤자 아무도 동정 안 해요. 그거 아세요, 아버지? 아무도 불쌍하게 안 본다고요.
원망하는 거지, 원망하는 거지.
아니요! 아버지는 진실을 아셔야 돼요. 아버지는 누군지 저는 누군지.
그만해.
양심 품은 것 봐.
그만 좀 해 이제 좀.
야, 아버지는 우리가 누군지 아셔야 돼 이제. 그거 아세요? 우린 이 집에서 단 10분도 진실을 얘기해 본 적이 없다는 거?
우린 항상 진실만 얘기했어.
그럼 너부터 얘기해볼까? 네가 구매 담당 부주임이라고. 넌 부주임에 딸린 조수의 조수의 조수일 뿐이잖아, 아니야?
아니, 난 실질적으로.
넌 실질적으로 그것뿐이야. 우리 다 그래! 전 이제 끝내고 싶어요, 아버지. 아버지, 이게 저예요.
난 널 알아.
그럼 그것도 아세요? 지난 석 달간 제가 왜 주소가 없었는지? 전 캔사스시티에서 양복 한 벌 훔쳤다가 감옥에 있었어요. 울지 마세요, 이제 끝장을 봐야겠으니까!
그게 내 탓이란 말이야.
아버지, 저 고등학교 졸업하고 좋은 직장을 가져도 항상 망쳐버렸어요.
그것도 내 잘못이란 말이야.
아버지가 저를 너무 높이 띄워놓으셔서 누구 아래서 일할 수 없었으니까. 그게 누구 잘못이겠어요?
알았다.
제발 좀 아세요, 좀! 아버지 기대대로라면 전 입사하자마자 사장이 되어야 됐다고요. 전 이제 끝장을 내고 싶어요.
그럼 나가서 목매달고 죽어. 이 빌어먹을 놈아.
아니요! 아무도 죽지 않아요. 어느 미친놈이 스스로 목을 매요! 저 오늘 만년필을 손에 쥐고 11층을 달려 내려왔어요. 그러다 멈췄어요. 듣고 계세요? 건물 한가운데서 듣고 계시냐고요! 건물 한가운데서 멈춰서 하늘을 봤어요. 제가 사랑하는 것들을 봤어요. 일하고 먹고 담배 한 대는 피우는 시간을요. 그리고 전 만년필을 내려봤어요. 그리고 생각했죠. 대체 뭐 때문에 이 빌어먹을 만년필을 쥐고 있지? 왜 원하지도 않는 존재가 되려고 이 난리를 치는 거야? 왜 여기서 무시당하면서 애걸하고 있는 거냐고. 내가 원하는 건 저 밖에 있는데 내가 누군지 알게 됐다고 말할 수 있는 바로 그 순간인데. 아버지, 전 왜 이 말을 못하는 거예요?
네 인생의 문은 활짝 열려 있어.
아버지, 전 1달러짜리 싸구려 인생이고 그건 아버지도 마찬가지예요.
나는 하나님 아니야. 나는 윌리 로만이고 넌 비플 로만이야.
우리 부자는 사람들의 리더가 아니에요. 7개 줄을 돌아봐도 그거밖에 쳐주지 않았어요. 시간당 1달러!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어요? 제가 이 집에 다시 상을 가져올 일은 없다고요. 그러니 제발 기대하지 마시라고요.
이 복조심에 저들은 이 지독한 놈아.
형, 제발 좀! 아버지! 저 아무것도 아니에요. 아무것도 아니라고요, 아버지! 이 말이 그렇게 이해가 안 되세요? 저 아버지 원망하는 거 아니에요. 저 그냥 저예요. 그게 나라고.
왜?